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서게 된 것은 그릇을 이제 5년, 10년 쓰다 보면 그릇에 물때가 끼잖아요. 그 물때 끼는 방법을 저는 저 나름의 방법으로 닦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닦는 방법을 함께 해보자는 마음으로 제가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다른 친구들은 먹거나 영화를 보거나 아니면 밖에 야외로 나간다는데, 저는 스트레스 받으면 도로 집안에서 설거지를 해요. 집안에 쌓인 싱크대 안에 있는 그릇까지 다 꺼내서 닦아서 차곡차곡 쌓아놓으면 기분이 상쾌해지거든요. 친구들은 바보처럼 산다고 하는데 그것은 제가 스트레스를 푸는 제 방법이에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풀기 바랍니다. 건전하게 풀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저희 집에는 그 묵은 때, 찌든 때를 닦아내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기를 바랍니다. 자, 좋으면 좋아요, 또 구독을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세제를 두 번 정도 펌핑하고요. 그 다음에 구연산을 제가 이렇게 한 큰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정도, 그 다음에 구연산 소다도 큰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정도, 그 다음에 베이킹소다도 제가 큰 숟가락 한 숟가락 정도를 이렇게 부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요거를, 자, 제가 뜨거운 물을 지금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뜨거운 물을 받으니까 얘네가 지금 벌벌벌벌 끓고 있거든요. 이제 뜨거울 때 이거를 물을 받아서 받은 다음에 여기다가 그릇을 제가 다 넣을, 제가 씻고 싶은 그릇을 다 넣을 거예요. 제가 공기가 아까 제일 제가 때가 꼈다고 그랬죠. 이제 공기를 이렇게 넣습니다. 공기를 넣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자주 먹는 숟가락이 사실은 많이 이렇게 구석구석 깨끗이 안 씻어져요. 맨날 비누칠하기는 하지만, 그래서 제가 숟가락을 넣고요. 그 다음에 저희 집 이렇게 여기 접시를 제가 이렇게 넣습니다. 넣고요. 작은 접시도 넣고요. 그 다음에 제가 주로 쓰는 중간 그릇을 제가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그 물이 좀 적은 것 같아서 물을 좀 더 받아요.
물이 거의 얘가 잠길 정도로 물을 받아서 이렇게 해놔야지 얘가 불겠죠. 제가 이제 저희 집 밥그릇을 쓰는 그릇을 여기서 다 집어넣었어요. 접시도 넣고 앞접시도 넣고 대접도 넣고 내 밥공기도 넣고 그릇을 다 넣었거든요. 자, 이제 불을 보면 제가 이렇게 불을 올려놨죠. 여기서 이제 아주 손을 넣기가 뜨거울 정도로 그릇이 물을 뜨거워야 돼요. 자, 물이 뜨거운데, 그래서 얘는 하면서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돌려줘요. 돌려주면 얘가 골고루 때가 불겠죠. 이렇게 골고루 때가 불으라고 제가 이렇게 가끔씩 뒤집어 줍니다. 자, 제가 그 뜨겁게 한번 끓인 그릇을 이렇게 꺼내 놓습니다. 그릇이 뜨거울 때 씻어야지 잘 씻겨요. 근데 만약에 얘가 그릇이 이렇게 닫다가 식은 다음에 닦으면 그릇이 잘 안 닦이거든요. 이렇게만 해도 이제 윤이 나는데 이거를 제가 더 깨끗이 닦아 보겠습니다. 요거는 다시 한번 더 다른 그릇을 씻기 위해서 제가 분리에 얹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건져낸 그릇은 뭐로 닦냐면 그냥 일반 수세미 있죠. 일반 수세미 가지고 이렇게 헹궈내면 됩니다. 자, 그릇을 보세요. 그릇에 있는 때가 없죠. 그릇이 반짝반짝하죠. 저는 이 기분으로 이런 그릇을, 제가 그릇을 한 3개월에 한 번? 봐서 더 더러우면 더 자주 하고, 그렇지 않으면 거의 좀 주기적으로 제가 이렇게 그릇을 좀 닦기는 해요. 그래서 다른 집의 그릇보다는 제가 좀 그릇을 오래 쓰고 깨끗이 쓰는 편이에요. 제가 그릇을 했는데 이번에는 컵을 제가 닦아 보겠습니다. 컵에는 이런 손잡이 있는 데가 사실은 때가 끼거든요. 이런 데는 씻을 때 우리가 꼼꼼히 사실은 안 닦고 그냥 전체적으로 닦거든요. 자, 이거 보세요. 제가 한동안 안 닦았더니 이제 뒤에 때가 꼈죠. 자, 이런 것을 그릇 같은 걸 이렇게 같이 넣어서 닦을 때 이제 손잡이가 물에 폭 잠길 수 있게끔 이렇게 삶으셔야 됩니다. 이제 오래 삶지 않아도 돼요. 얘네는 지금 물이 끓고 있으니까 한 2, 3분만 이 속에서 때가 불을 정도면 되거든요. 가지고 왔어요. 자, 제가 이건 어떻게 씻나 한번 보세요. 수세미로 일단 이렇게 다 씻습니다. 특히 입이 많이 닿는 부분들을 깨끗이 이렇게 닦고요. 속도 닦고 닦죠. 그러면 가장 이제 지저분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이 뒤에 요쪽 부분은 저희가 물때가 많이 껴요. 요쪽 부분을 이렇게 더 꼼꼼하게 닦아주고요. 그 다음에 속 안에 이렇게 손잡이 있는 데 있죠. 이런 데가 더러지기 쉬워요. 잘 안 닦이고. 그래서 이런 거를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골고루 손잡이 부분 부분을 이렇게 깨끗이 닦아주시면 얘가 금방 산 것 같이 또 깨끗해져요. 이제 커피 먹을 때 커피잔이 누리한 집들이 있어요. 그거는 왜냐면 그냥 맨날 그 세제로 그냥 닦아서 그런 거고요. 이렇게 베킹소다, 과탄산소다, 구연산소다 이걸 넣고 이렇게 끓여서 닦으면 얘가 아주 깨끗이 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떠세요? 반짝반짝 윤이 나죠? 저는 이 맛에 요거를 이렇게 1년에 두어 번씩 아니면 서너 번씩 이렇게 씻습니다. 제가 결벽증이 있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이제 컵이랑 그릇을 다 씻었고 지금은 이제 볼이에요. 자, 이제 볼인데 볼도 저는 다 같이 끓입니다. 이 냄비는 재질이 좀 좋은 재질이에요. 그래서 얘도 똑같이 불을 과하게 제가 해가지고 막 태운이라고 벌게졌기는 했지만 얘는 또 스텐이 좋은 거는 복구가 빨리 좀 된 편이에요. 그래서 얘도 냄비들도 제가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같이 끓여 볼게요. 이거 냄비 같은 경우는 제가 워낙 불을 달게 해놨던 거라서 사실은 얘가 잘 안 닦여요. 그런데도 제가 이 물에 한번 끓여봤고 제가 그 스펀지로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이제 그 반찬통을 보면, 반찬통 뚜껑에 보면 이런 뚜껑에 바킹이 있잖아요. 바킹이 보면 사실은 때가 있거든요. 이거를 자주 닦아줘야지 되거든요. 이게 바킹도 저는 이렇게 좀 며칠에 한 번씩 좀 지저분하다 싶으면 그냥 설거지 할 때마다 그냥 빼서 쓰는데, 또 아예 전 진짜 너무 더럽다 싶을 때는 이렇게 제가 보세요. 저도 열심히 설거지 한다고 해도 이렇게 바킹에 때가 끼죠. 이렇게 해서 지저분한 거는 제가 이렇게 빼서 다시 또 이렇게 삶을 때 같이 삶아서 때를 닦습니다. 우리가 설거지 하다 보면 눈에 보이는 것만 설거지를 하게 되는데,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거를 설거지를 해야지 더 위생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저는 닦아줍니다. 자, 컵이나 그릇을 닦고 나면 또 닦아야 될 게 냄비거든요. 집집마다 냄비는 다 있잖아요. 냄비 뚜껑을 닦을 때 매일은 아니고 가끔씩 저는 이렇게 냄비 꼭지를 같이 이렇게 빼서 얘를 같이 삶아요. 요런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꼭지인데 요런 부분이 사실 때가 끼거든요. 이제 주부들이 거기까지는 별로 신경을 안 쓰고 닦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냄비가 있으면 냄비를 닦을 때 거의 냄비 뚜껑을 이렇게 나사를 풀면 되거든요. 자, 얘는 많이 더럽죠. 이거 안 보이니까 우리가 더럽다는 생각을 안 해서 그런데 사실 이런 게 다 지저분한 거예요. 이런 것도 다 빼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쟁반이 있죠. 쟁반들도 우리가 닦으면 여기를 중심으로 닦죠. 여기를 중심으로 닦는데 뒤는 사실 그렇게 많이 잘 안 닦아요. 그래서 이런 거 닦을 때도 같이 이렇게 넣는데 같이 이렇게 넣어서 같이 넣어서 닦아요. 근데 저는 모든 냄비를 또 가끔씩 제가 이렇게 삶아주고 이렇게 닦아줍니다. 삶아준 다음에 이렇게 매직 스펀지로 닦으면 얘가 더 잘 닦아져요. 그냥 우리가 수세미로 닦아도 잘 닦아지지만 이렇게 매직 스펀지로 닦으면 더 잘 닦아집니다. 자, 큰 것도 그렇고 작은 것도 그렇고 냄비들이 다 뚜껑을 이렇게 다 닦았습니다. 자, 아까 제가 냄비를 다 삶았는데요. 이 냄비도 매직 스펀지로 닦아줍니다. 닦아주면 묵은 때가 싹 닦여지거든요.
골고루 구석구석에 손잡이 있는데, 특히 손잡이 있는데, 이런 홈이 있는데 를 닦아줍니다. 안에도 닦아주고요. 밑바닥에 더러워졌는데 깨끗해졌죠. 아까 바킹을 제가 삶은 거를 닦아 보겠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닦아서 이렇게 놨다가, 우리가 아무리 반찬을 맛있게 해도 이제 담는 그릇이 깨끗하지 않으면 음식이 빛이 안 나고, 또 음식하는 우리 식기들이 깨끗하지 않으면 먹을 때 좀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딱 엎어 놓으면 저는 이렇게 해서 설거지를 마무리를 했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릇을 쓰다 보면 정말 때가 끼는 그릇들이 있어요. 그럴 때 버리지 말고 저처럼 이렇게 삶아서 쓰시면 10년을 써도 금방 산 것처럼 깨끗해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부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밥하는 거하고 설거지하는 거잖아요. 그 설거지를 한번 해놓으면 몇 달씩 깨끗이 쓸 수 있어서 여러분께 공유를 한 거고요. 앞으로도 제가 어떤 모습으로 삶에서 어떤 것을 드러내면서 여러분과 공유할지 모르겠지만 그때마다 같이 더불어서 배워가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자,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